광주시와 광주 지역 제20대 국회의원 당선인들이 정책 간담회를 갖고 친환경 자동차와 에너지, 문화 콘텐츠 산업에 역량을 집중키로 했습니다. 광주시와 한국전력공사가 상무시민공원에 국내 최고의 에너지파크를 조성키로 했습니다. 광주시 일가정 양립지원본부는 결혼을 통해 한국에 입국한 이민 여성을 대상으로 하는 내일은 정리의 달인 직업교육 훈련 과정을 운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TN 뉴스입니다. 지난 10일 광주시와 광주지역 제20대 국회의원 당선인들이 정책 간담회를 갖고 광주 발전을 위해 적극 협력키로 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 광주시는 친환경 자동차, 에너지, 문화 콘텐츠 등 3대 성장 동력에 담긴 시정 철학과 비전을 전달했으며 국회의원 당선인들에게 자동차 100만 대 생산기지 조성, 삼성전자 전장 부품 사업 유치 등 16건과 신규 사업 89건을 포함한 총 2조 2,440억 원 규모의 2017년 국비 사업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도 요청했습니다. 이에 당선인들은 시정 주요 현안에 적극 협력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으며 광주시와 협력해 더불어 사는 광주 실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기로 했습니다. 광주시와 한국전력공사는 광주 상무시민공원 세계광엑스포 주재관 일대에 에너지파크를 조성하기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에너지파크는 올해 하반기 착공에 들어가 내년 10월 준공을 목표로 추진되며 한전에서는 사업비 전액을 투자하고 광주시는 부지 제공과 일상적인 관리를 맡습니다. 에너지파크의 주요 시설로는 워터스크린, 에너지 미로 등 문화와 놀이가 콜라보를 이룬 최첨단 체험시설이 설치되며 국내 최대 규모의 에너지파크가 조성됨에 따라 에너지 산업의 비전을 제시하고 에너지의 활용성을 체험하는 공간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광주시 일가정 양립지원본부 여성새로 일하기 센터는 결혼 이민 여성의 성공적인 취업을 지원하기 위해 내일은 정리의 달인 직업교육 훈련 과정을 운영합니다. 이번 직업교육 과정은 결혼을 통해 한국에 입국한 이민 여성 대상 맞춤형 교육으로 교육 수료자에게는 정리수납 전문가 2급 자격증을 수여합니다. 교육 내용은 주방정리 수납 방법, 식재료 수납 방법 등이며 오는 7월 19일까지 총 200시간 진행되며 20명이 수강할 예정입니다. 한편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는 취업을 희망하는 경력단절 여성을 대상으로 취업 입문 스쿨 과정, 진로 탐색 코디네이터 등 산업 현장에 필요한 맞춤형 직업교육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GTN 단신입니다. 광주시가 광주 광저우 방문 축하 행사 민간위탁 대상기관을 공모합니다. 행사를 주관하는 위탁기관은 자매도시 20주년 기념 리셉션 등 광주시 광저우 방문 축하 행사와 광주시 광저우 방문 축하 행사를 총괄하게 됩니다. 광주시에 소재하고 최근 3년 이내 국제교류 활동 실적 등이 있는 법인 및 단체는 신청 가능하며 신청은 오는 5월 24일까지 국제교류 담당과실을 직접 방문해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가 시민체험 활동으로 자연에 대한 관심과 양봉산업 이해 도모를 위해 2016년 시민체험 양봉장 신청자를 모집합니다. 광주시는 자부담한 시민에게 양봉교육 및 생산벌꿀 전량을 제공하며 장소는 전남 담양군 고서면 원강리입니다. 광주시에 주소지를 둔 양봉 및 꿀벌에 관심 있는 시민이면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은 접수 완료 시까지 선착순 접수이고 사단법인 한국양봉협회 광주전남지회 팩스 또는 광주시 생명농업과를 직접 방문하거나 전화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가 2016 명품 강소기업 육성사업에 참가할 기업을 공모합니다. 명품 강소기업 육성사업은 지역경제를 견인할 글로벌 기업으로 육성하기 위한 시책으로 매출액 50억 원 이상이면서 최근 5년간 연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5% 이상인 기업 등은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은 오는 5월 31일까지 광주 테크노파크를 직접 방문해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GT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